준비. 왼손 어깨, 앞굽이 아래 막기, 매주먹. 오른손 어깨, 앞굽이 아래 막기, 매주먹. 몸통 막기 준비. 몸통 맞고, 몸통 막기. 앞차고 겨드랑이에서 등주먹, 몸통 막기. 앞차고 겨드랑이에서 등주먹, 몸통 막기. 나가면서 등주먹. 앞에 있는 손 어깨, 반대 손 허리, 뒤에 있는 발 돌아서 뒷굽이, 손날 막기, 앞굽이, 발굽 올려치기. 오른손 허리, 반대손 어깨, 앞에 있는 발 뒤로 돌아서 뒷굽이, 손날 막기, 앞굽이, 발굽 올려치기. 왼손 어깨, 앞에 있는 발, 앞굽이, 아래 맞고 몸통 막기, 앞차고 아래 맞고 몸통 막기, 몸통 막기 손 허리, 반대손 어깨, 뒤에 있는 발, 앞굽이, 얼굴 막기, 머리 있는 손 허리, 반대손 어깨, 차면서 지르기, 앞굽이, 손 펴서 발굽 벼적치기, 오른손 허리, 반대손 어깨, 앞에 있는 발 뒤로 돌아서 앞굽이, 얼굴 막기, 머리에 있는 손 허리, 반대손 어깨, 옆차면서 지르기, 앞굽이, 손 펴서 발굽 표적치기, 왼손 어깨, 앞에 있는 발, 앞굽이, 아래 맞고 몸통 막기, 앞차고 겨드랑이에서 등주먹 꼬아서기, 기합, 바로 쉬어.